자, 버스에 삼십 명이 타고 있었는데 첫 번째 정류장에서 열한 명이 내리고 두 번째 정류장에서도 열한 명이 내렸어요. 그리고 세 번째 정류장에서는 네 명이 탔어요. 응? 그러면 세 번째 정류장에서 버스가 출발할 때 타고 있는 사람의 숫자는 이렇게 말하면 되죠. 그죠? 삼십 빼기 열한 명 내리고 열한 명씩 두 번 내리고 네 명이 탔다 이거죠. 삼십 요거 먼저 빼기 이십이 요거 해서 여덟 넷 해서 열두 명이 되죠.